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 되기 원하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 되기 원하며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권능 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마음과 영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리라. 이러한 교리를 이러한 교리를 이신칭의라 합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이신칭의의 은총을 방종하게 해석하여 도덕 폐기론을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악한 해석을 하는 것이에요. 나는 이미 의롭다함을 얻었기에 내 마음대로 죄 지으며 살아도 된다는 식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지요. 매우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 참된 성도는 그러한 유혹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자들은 우리 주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이런 고백을 한다고 해봅시다. 이런 고백을 누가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요, 저는요, 죄의 충동을 자주 느끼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저는 사방에서 유혹을 받고 있고요. 또 자주 넘어집니다. 죄와 사탄과 악한 세상은 저에게 너무 달콤하여 저를 유혹하고 저를 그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저를 꽁꽁 묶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예수를 믿으면서도 죄의 권능에 눌려 산다고 본인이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상담을 한다고 생각할 때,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그분들에게 무엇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분들에게 바로 부활의 권능에 대하여 설명해 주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로 그 권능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무리 약한 사람도 부활의 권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권능은 능히 우리를 새 생명으로 일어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 권능은 능히 우리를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도록 힘을 줄 것입니다. 죄와 사탄과 죽음을 이기신 분, 승리하여 부활하신 분은 능히 우리를 죄에서, 우리의 연약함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권능을 받았으며, 여러분 이미 받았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지요. 아멘. 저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지요. 아멘. 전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습니다. 맞아요. 부활의 권능이 이미 여러분 안에 있어요. 방금 저와 여러분이 고백했잖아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함께는 뭐예요? 같이라는 거예요. 같이 죽었다. 부활은 뭐예요? 같이 부활했다. 아멘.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건데, 그것을 다른 말로 부활의 권능이라고 한다는 것이에요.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깨닫고 믿는 모든 자들은 자신 속에 있는 부활의 권능으로 자기의 사랑과 죄를 떨쳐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인정해요. 여전히 우리는 죄의 연약함에 있어요. 죄를 사랑하는 모습이 있어요. 예수 믿어도 옛사랑을 사랑한다니까요. 예수 믿어도 옛사람을 쫓아간다니까요. 예수를 믿어도 정욕에 사로잡힐 수 있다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술꾼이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가 있단 말이에요. 술을 너무 사랑해요. 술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내 사랑 알코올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어쩌다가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어도 거듭났어도 전에 먹던 술 맛은 여전히 기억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양심의 거리낌이 있어요. 내가 예수를 믿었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데 이렇게 엉망으로 살 수 없지 않은가 라고 하며 그것을 끊고 싶어해요. 그런데 여전히 물보다 술이 더 맛있어요. 갈증이 나면 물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술이 생각나요. 그럴 때, 아, 나는 어쩔 수 없구나. 나는 이제 포기해야 하는구나. 이 욕구를 난 이길 수 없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그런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활의 권능을 믿으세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또 살아난 거예요. 부활의 권능을 의지하세요. 부활의 권능이 막아줄 것이다. 부활의 권능이 이길 수 있다. 부활의 권능이 능히 이 사건에서, 이 중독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부활의 권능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여러분, 그 능력으로 살아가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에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살아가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여 함께 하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삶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